이정범 기자, 프로듀스 48의 최종 관문 파이널 생방송에 진출하기 위한 마지막 여정인 콘셉트 평가 무대가 모두 공개되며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최고 시청률은 3.3%까지 치솟았으며 유료 전국 가구 시청률 1534 타깃 시청률 2049 타깃 시청률은 모두 순위 1위를 기록하며 all kill을 달성했다. 닐슨 코리아 유료 플랫폼 기준 TVING과 엠넷닷컴을 통한 실시간 방송에 최대 동시 접속자는 약 44,000을 기록하며 자체 최고 기록을 연이어 경신했다. 온라인 화제성도 여전해 한일 양국의 최대 포털 사이트에서는 프로듀스48, 루머가 각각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으며 그 밖에도 프로그램과 관련한 다양한 키워드들이 검색창을 장식했다. 17일 방송에서는 데뷔를 눈앞에 둔 30명의 연습생들이 각양각색 콘셉트 평가 무대를 공개했다. 먼저 컨템퍼러리 걸스팝 장르의 1000%를 소화해낸 김민주, 이채 연, 시타오 미요, 미야자키 미호, 고토 모에의 무대가 공개됐다. 이채연은 팀원들의 부족한 부분을 도와주고 채워주며 리더로서의 역할에 충실했고, 연습생들은 그 노력에 보답하듯 모두 한층 성장한 모습으로 시선을 끌었다. 그들은 센터인 김민주를 중심으로 탄산음료 같은 청량함이 폭발하는 무대를 선보였다. 다음 무대는 뉴잭스윙 장르의 너에게 닿기를 팀 김채 원, 조유리, 나고은, 야부키 나코, 장규리의 순서였다. 하늘하늘한 드레스를 입고 등장한 연습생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사랑스럽고 청순한 매력을 발산하며 눈길을 사로잡았다. 김채원은 곡 콘셉트와 찰떡 같은 모습을 선보이며 센터 역할을 잘 해냈고, 나고은, 조유리는 쉽지 않은 고음을 완벽하게 소화해 감탄을 자아냈다. 힙합 R&B 팝 장르 곡 IAM 팀 안유진, 최예나, 이가은, 허윤, 진, 타카하시 주리는 성숙하면서도 귀여운 매력이 묻어나는 무대를 선보였다. 센터로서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준 안유진, 곡과 꼭 어울리는 통통 튀는 매력으로 시선을 사로잡은 최예나, 노련한 실력의 이가은, 없는 연습을 통해 눈에 띄게 성장한 허윤진, 한국어 랩을 유창하게 소화해낸 타카하시 주리까지 모두의 능력이 잘 드러난 무대였다. 다음으로는 장원영, 김나영, 혼다 히토미, 시로마 미루, 김도하가 속한 트로피컬 팝댄스 장르의 로린 로일린 팀이 무대에 올랐다. 고음 내기를 두려워했던 장원영은 몇 번의 시도 끝에 위기를 극복, 해당 파트를 진성으로 소화해내며 무대 위에서 상큼한 에너지를 발산했다. 또 다섯 연습생 모두 가사만큼이나 신나고 자유로운 매력을 뿜어내며 보는 이들을 빠져들게 만들었다. 김시현, 권은비, 한초원, 무라세 사에, 이시아는 문바톤 트랩 장르의 곡 루머 무대를 선보였다. 이시아는 곡 콘셉트와 완전히 녹아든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고, 김시현도 중심에서 센터로서의 존재감을 점차 드러내며 발전한 모습을 보여줬다. 매회 반전 무대를 선사 중인 한초원은 이번에는 랩 파트를 완벽히 소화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들의 강렬하고 매혹적인 무대를 본 트레이너 군단은 멋있다고 느낀 무대였다. 한 명 한 명이 다 보이는 무대였다. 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마지막으로는 팝댄스 장르 곡 다시 만나 팀 왕이런, 미야와키 사쿠라, 강혜원, 타케우치 미유, 박혜윤의 무대가 공개됐다. 그들은 반짝반짝 빛나는 화사한 비주얼, 재회를 꿈꾸는 연습생들의 마음을 대변 한 감성적인 가사, 청순함을 강조한 안무로 아련미 넘치는 무대를 선보였다. 특히 박혜윤은 고음 파트를 깔끔하게 소화해내며 환호를 자아냈다. 현장 투표 결과 베네핏 13만 표를 차지한 1등 팀은 로린로린 팀이었다. 그 중에서도 밝고 귀여운 에너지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시로마 미루가 팀 내 1등을 차지했다. 다음 주 공개되는 세 번째 순위 발표식에서는 데뷔를 향한 마지막 관문에 도전할 수 있는 최후의 20명이 호명될 예정이다. 과연 콘셉트 평가에서 주어진 베네핏은 연습생들의 순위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또 어떤 연습생들이 살아남아 마지막 평가를 이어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한편 어제 방송에서 공개된 6개의 콘셉트 평가 경연곡은 오늘 18일 정오부터 엠넷닷컴을 포함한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 감상할 수 있다. 지난 프로듀스 101 시즌2의 콘셉트 평가 경연곡이었던 네버가 음원 차트를 all kill하며 선풍적인 인기를 얻은 바 있어 이번 프로듀스 48의 음원은 어떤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주목받고 있다. 7주 연속 콘텐츠 영향력 지수 CPI 1위, 굿데이터 코퍼레이션 비드라마 부문 화제성 9주 연속 1위, 일본 시청률 랭크 일간 차트 1위, BS 스카파 방영 프로그램 주간 BEST3 에드는 기록을 세우며 한국 예능 프로그램 사상 유례없이 한일 양국에서 독보적인 화제성을 지키고 있는 글로벌 아이돌 육성 프로젝트 프로듀스 48은 매주 금요일 밤 11시 믹과 일본 BS 스카파에서 동시 방송된다.